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옆집남자TV의 옆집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서 송년회 특집 제3탄입니다. 자, 일반인들에게 참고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송년회를 준비하고 계시는 단체의 사무국장님들이나 행사를 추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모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옆집남자TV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얄미운 옆집 남자야.
1편과 2편에서 송년회 때 할 수 있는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이번 편에는 송년회 준비사항, 그리고 장소 섭외, 그리고 섭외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송년회를 준비를 할 때 첫 번째는 장소 섭외를 꼽을 수가 있죠. 이 원하는 장소를 얻기 위해서는 일정과 예산, 그리고 방식들이 정해지자마자 바로 물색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추운 겨울날에 이 단체원들이 장거리를 이동하느라 고생하지 않도록 회사 근처나 아니면 모일 수 있는 번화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장소를 찾아서 이 메인 요리는 어떤 것들이 있고 수용 인원은 몇 명인지, 그리고 주차 공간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고려를 해서 담당자들이 실사를 거쳐서 이 확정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송년회 MC나 공연팀을 섭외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 공연팀은 이 송년회 장소 섭외가 잘 돼 있다 하더라도 그 행사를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바로 MC입니다. 그래서 진행자나 공연팀을 미리 섭외하지 않으면 그냥 밥만 먹고 가거나 술만 먹고 가는 회식이나 다를 바 없는 그런 모임의 자리가 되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MC가 꼭 필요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직원 중에 말 잘하는 사람이 하면 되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예산이 모자라면 고려하지 않을 경우도 있지만 심혈을 기울여서 행사를 잘 기획하더라도 MC가 잘 이끌어주지 않으면 그 행사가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MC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행사 분위기를 확실하게 이끌어 올릴 수 있는 건 공연팀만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공연팀은 행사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행사의 성격에 따라서 걸그룹이나 마술사, 퍼포먼스, 추억의 가수 이런 분들을 모셔서 이 행사의 주체들이 좋아할 만한 공연팀을 섭외를 하는데, 이 한 팀당 공연이 한 20분 내외로 보시면 돼요. 노래 한 세 곡에 앵콜곡 이렇게 해서 20분 정도. 그래서 공연팀을 한 팀에서 두 팀 정도 섭외를 하고, 그리고 장기자랑이나 레크레이션 게임 중간에 가수가 들어간다거나 이렇게 해서 적절하게 끼워 넣을 수가 있다. 이 공연 경력이나 공연자의 프로필, 장비, 인원 등에 따라서 비용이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지만, 아마 예산이 조금 넉넉하게 있으면 MC나 그리고 공연팀을 섭외하는 것이 좋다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아무리 이 센스가 있고 재미난 베테랑 MC가 있거나 아니면 인기 최고의 걸그룹이나 공연팀이 있다 하더라도 이 세 번째로 음향이 담당이 안 되면, 갖춰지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행사 전에 음향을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장비 상태를 점검하고 그래야 난감한 상황을 면할 수가 있죠. 이 반면 인원이 부족하거나 준비가 미흡하더라도 음향 효과가 적절하게 이루어질 때는 분위기를 살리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음향 출력을 인원에 따라서 출력이 달라지는데 보통은 1kg, 2kg 정도의 이 스피커와 앰프, 그리고 노래방 모니터 시스템, 그리고 전문 오퍼레이터 정도 해서 한 40만원 정도 기준이 됩니다. 단순하게 한 300W 정도, 우리가 소위 말하는 모니터 스피커 정도의 작은 출력을 할 정도면은 한 15만원에서 20만원 정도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음향도 섭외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이벤트 경품도 행사 준비 담당자가 챙겨야 할 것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 가격이 저렴하더라도 부피가 큰 선물을 준비하면 보기도 좋고 받는 사람의 기분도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다. 만약에 포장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면 이 실용적인 상품권을 준비해서 주는 것도 호응이 굉장히 괜찮은 편이죠. 그리고 행사가 끝난 뒤에는 수건이나 어떤 텀블러나 이런 답례품들을 준비하는 센스까지도 잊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말 그대로 송년회이니만큼 이 음주는 피할 수가 없지만 이 송년회 사회자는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한두 잔 정도는 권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송년회를 진행하면서 또 음주를 하고 그리고 안전사고 유의할 수 있도록 꼭 대리운전 부르는 것도 잊지 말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옆집남자tv 송년회 준비 시에 주의해야 하고 또 섭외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참고 영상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하셔서 멋진 송년회를 만드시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옆집남자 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전엔 잘 나갔었다. 얄미운 옆집 남자야. 얄미운 옆집 남자야.